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직접 촬영하여 보여드리는 직캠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황토방이 있는 전원주택 한 채, 그 앞쪽으로 두 필지의 토지가 포함된 매물입니다. 위치는 충남 금산군 부리면 평촌리, 귀래정 공원 부근에 위치해 있고 금산 IC와 10분 거리인 조적구조식 주택입니다. 드론 영상에서 보이는 주택 한 채와 그 앞쪽으로 두 필지의 토지 전부가 오늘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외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2018년 5월로 준신축이 되겠고요. 그 옆쪽으로는 간이주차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물 앞쪽으로는 조경수도 심어져 있고요. 물은 직접 지하수를 파서 사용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건물 왼편 간이창고에는 황토방에 사용할 장작을 많이 쌓아두셨고요. 이쪽 문이 황토방으로 들어가는 문이 되겠습니다. 기름 보일러로 난방을 하고 계셔서 따로 LPG 가스통은 보이지 않고요. 이제 바깥쪽으로 나가 토지 두 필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바로 앞 토지에는 비닐하우스가 설치되어 있는데 265평에 평당가 25만원에 매도하신다고 하십니다. 내부를 잠깐 살펴보면 굉장히 넓죠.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농취증은 발급받으셔야 하고요. 비닐하우스 상태도 양호하여 계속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토지도 살펴보면 이곳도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고 365평에 평당가 23만원이 되겠습니다. 들어오시는 도로폭은 3m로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 양쪽으로 신발장이 보이고요.
우선 거실은 원목으로 천장을 마감하고 라임 간접 등을 설치하셔서 밝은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습니다. 벽체 또한 간접 등을 설치하셨네요. 우선 첫 번째 방은 햇볕이 잘 들어오고 있고 오른쪽은 욕실인데 사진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 옆방은 황토방으로 굉장히 정성을 들여 만드셨다고 합니다. 아까 외부에서 보셨던 바깥쪽 문이 이쪽이 되겠고요. 전통 방식인 온돌로 찜질방 난방을 하는 형태이고 가마솥도 쓰고 계십니다. 다시 주방으로 가서 살펴보면 일자형 주방에 상하부장 모두 설치되어 있고요. 취사는 전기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세탁실 겸 창고는 나름 꽤 넓어 보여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욕실은 작은 욕조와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 계단도 목조 재질로 만들어 놓으셨고 천장은 지붕 형태를 그대로 살린 다락형 거실과 방이 되겠습니다. 이쪽 거실 욕실은 따로 샤워 시설은 되어 있지 않지만 환풍기가 설치되어 있어 곰팡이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창문도 감각적으로 디자인이 되어 내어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론 2층 방을 살펴보면 천장이 낮아 어른들이 사용하시기보다는 어린아이들이 놀기에 좋아 보입니다. 자, 그럼 오늘 매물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충남 금산군 부리면 평촌리 귀래정 공원 부근에 위치해 있고요. 면적은 주택 한 필지, 토지 두 필지를 합해서 총 830평, 연면적 26.67평, 용도는 생산관리 지역이 되겠습니다. 주차는 대장상 0대이나 마당에 간이 주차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2대 정도 가능하고요. 사용 승인일은 2018년 5월 28일, 도로폭은 3m이고 복층구조로 방 3개, 욕실 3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취사는 전기, 난방은 기름 보일러, 지하수 정화조를 사용하고 있는 남향의 전원주택입니다. 매매 금액은 4억 7천 20만원, 대출은 없어서 실투자금도 4억 7천 20만원으로 평당가는 주택 200평에 160만원, 토지는 각각 265평짜리 25만원, 365평짜리 23만원으로 되겠고요. 귀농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고 황토방도 있어 찜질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럼 며칠 뒤에 또 다른 물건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